안녕하세요. 2023년 5월 10일 코멘트입니다. 미국에서는 대통령하고 의회 지도자들이 국채 발행 한도에 관하여 이야기를 이미 시작이 되었고요. 나라의 재정이 엉망진창인 파키스탄에서는 70세의 전 총리가 뇌물수수 혐의로 체포가 되면서 전국적으로 그를 추종하는 시위자들의 과격한 시위로 사망자까지 생겼으며, 중국과 EU의 국가들 간의 관계도 악화가 되고 있는 모습이고, 캐나다도 최근에 일어난 그 외교관이 연관된 문제로 인하여 외교관들을 불러들이고 있고요. 이태리도 1대1로 협정을 탈퇴한다고 됐습니다. 그리고 올해 76세의 트럼프 대통령은, 전 대통령이죠. 1990년대 백화점의 탈의실에서 여성 작가를 성폭행을 한 다음에 그녀를 거짓말쟁이로 부르면서 오히려 명예를 훼손했다는 것에 대하여 뉴욕의 연방 배심원들은 트럼프로 하여금 그녀에게 500만 불, 66억 1,500만 원 정도입니다. 의 손해배상금을 지불하라고 판결을 내렸고요. 그 중에 300만 불은 그러니까 39억 7천만 원입니다. 명예훼손에 대한 금액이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2024년에 대선을 앞두고 그의 유세 기간 동안에 생길 수 있는 수많은 법적 소송 중에 첫 번째로 나온 판결입니다. 그리고 그는 이것을 불명예스럽다고 했고 그의 변호사들은 항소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다들 아시겠지만 일본 긴자의 그 고급 시계 상점에 3인조 강도가 들었지 않습니까? 10대 강도가 들었는데 10분도 안 되는 사이에 그거 다 훔쳐서 달아났다가 1시간 만에 체포가 됐습니다. 근데 그때 텔레비에 나왔던 그 동영상을 보시면 그 영화 촬영을 한 줄 알았던 그 일본 사람들의 반응이 너무너무 재밌어요. 어떤 사람은 조용히 문을 닫아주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일론 머스크는 월요일 날 최근 몇 년간 그 계정에 접속하지 않은, 트위터 계정에 접속하지 않은 동명 계정은 영구 삭제하겠다라고 했고요. 최소한 30일에 한 번 정도는 접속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언제부터 삭제가 되는 것인지, 언제부터 언제까지 접속을 안 한 사람들을 삭제할 것인지에 대한 얘기는 안 했거든요. 근데 이 사람이 원래 관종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가끔씩 이런 것들을 이렇게 터트려줘야 이 자기의 그 만족이 되는 것 같아요. 관종의 그 만족이. 그래서 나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이폰도 애플이 발표했지만 탈중국화입니다. 중국이 아닌 인도에서도 만들지 않습니까? 이제는 브라질에서도 만들겠다라고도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중국은 요새 러시아랑 수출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거든요. 교역이. 그러면서 이제 군사적으로나 또는 민간 용도로 쓸 수 있는, 그러니까 이중의 용도를 가지고 있는 상품들을 러시아에 수출을 한 중국 기업들이 있는데, 그 중국 기업들에게 EU가 경제 제재를 좀 더 엄격하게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랬더니 이제 중국 정부는 아니다. 중국은 위기의 국가나 위기 지역에는 무기 제공 안 한다. 우리는 합법적으로 할 것이고 우리 국가의 이익을 수호할 것이고 중국 기업에게 부과하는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아주 엄격하고 강력하게 대응하겠다고 경고했습니다. 여기저기 지금 중국이 별로 안 좋은 일들이 많이 터지고 있죠. 따라서 요즘에 HSCI라든지 중국의 지수라든지 중국의 지수들이 크게 오르지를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이러다 보니까 스페인하고 독일은 이제 정권이 바뀌면서 친중국으로 돌아섰거든요. 이쪽 사람들도 지금 폐해를 볼 가능성이 크고, 이태리가 이제 탈퇴했잖아요. 1대1로 협정 탈퇴한다고 했으니까 이태리 북부의 밀라노 같은 데는 굉장히 많은 원단, 이런 옷, 이런 기계들 또는 이런 회사들을 중국 사람들이 다 샀고 투자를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이태리가 처음에 코로나 터졌을 때 밀라노 쪽, 북부 쪽이 그렇게 많이 터진 이유는 중국 사람들이 많이 살기 때문이에요. 중국 사람들이 중국에서 글로 갔기 때문에 터진 거거든요. 근데 거기도 영향을 받겠죠. 그리고 이제 중국으로부터 수입을 해야 되는 국가들은 아무래도 중국이 보복을 할 거라고요. 그러면 좀 더 어려움을 겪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73세에 태국의 억만장자였고 두 번이나 수상에 당선됐던 탁신 시나와트라 수상 있죠. 그 사람이 현재 15년간 해외에서 셀프로 망명 중이고, 나 지금 망명합니다. 그러면서 지금 안 들어가고 있거든요. 왜냐면 그 사람한테 지금 걸린 부패 혐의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이제 7월 26일이 그 사람 생일이랍니다. 그래서 그 사람 생일을 앞두고 이제 태국에 돌아오고 싶다. 돌아가서 자기의 죄를 해명하고 싶다. 이렇게 트위터에 올렸는데, 그의 동생도 옛날에 수상됐었잖아요. 근데 지금 그의 딸도 야당 후보로 지금 곧 이번 주 일요일인가요? 곧 있을 선거에 선두를 달리고 있어요. 그래서 아마 이런 트위터가 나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베트남은 온라인상의 사기를 억제하기 위해서 국내외 플랫폼에 SNS를 사용하는 그 사람들의 신원 확인을 의무화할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페이스북, 틱톡, 유튜브 이런 거 불문하고 여기에 인증이 되지 않은 계정은 정부에서 다루겠다. 우리가 조사하겠다라고 얘기할 정도로 강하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도네시아 서부 수마트라 지방의 경찰서장인데 굉장히 고위죠. 고위 간부인데 입수한 마약 5kg를 팔려고 하다가 걸렸어요. 그래서 자카르타 법원에서 종신형이 선고가 되었습니다. 이 고양이한테 생선 가게를 맡긴 격이죠. 그리고 이제 거듭되는 중국의 군사 위협으로 대만이 처음으로 화요일에 어저께 여성들의 군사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지금 작년 1월에 군대의 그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서 처음으로 200명 이상의 여성 자원봉사 예비군을 모집해가지고 훈련에 참가하는 것을 국방부가 허용을 했기 때문에 이루어진 일입니다. 그리고 이거 얼마 전에 제가 얘기를 했는데 지속되는 가뭄과 고온으로 인하여 작년에 작황이 매우 어려웠던 세계 최대 올리브 오일 생산국인 스페인도 올해 1월달 이후 거의 비가 안 오고 있답니다. 마찬가지로 올해도 작황이 안 좋을 것이고 세계 오일 수출의 50%를 담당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작년과 재작년에도 기후가 안 좋아서 수출량이 55%가 줄었답니다. 또한 많이 생산하는 이태리도 얼마 전에 제가 썼지만 치명적인 박테리아로 올리브 나무들이 죽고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 이제 올리브 오일 가격이 상당히 많이 올라갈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홍석천과처럼 커밍아웃을 이미 했던 올해 30세의 영국 가수이자 그래미상도 여러 번 수상을 한 샘 스미스가 한국은 10월 17일, 18일에 공연하고 싱가포르에 24일 날 와서 공연을 한답니다. 그의 마지막 싱가포르 공연은 2018년이었죠. 그래서 지금 저희 그 네이버나 카카오톡에는 그의 대표곡인 Stay With Me하고 Stay With Me보다는 인기가 없었는데 오히려 한국에서 크게 인기를 쳐가지고 그의 이름이 한국에 알려지게 되었던 곡이죠. I'm Not the Only One을 첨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관심 있는 분은 가서 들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사실 그는 커밍아웃을 했는데도 얼마 전에 여배우와도 열애를 했거든요. 그러면서 또 2019년에는 나는 양성애 이성애 구분하지 말라. 내가 누군지. non-binary. 그러니까 이분법을 자기는 하지 말라라고 커밍아웃을 또 했어요. 그래서 사실 영어권에서는 그를 they라고 씁니다. he가 아니고 she도 아닌. 근데 아무튼 성 정체성은 복잡한데 노래는 잘 만들고 잘 부르는 사람이면은 확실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난달 외국인들은 한국의 상장 주식을 1조 2680억 원을 순매수를 했고요. 그보다 훨씬 더 규모가 큰 채권은 4조 6,910억 원을 순투자를 했습니다. 그래서 총 5조 9,590억 원을 순매수를 했고요. 이건 2021년 12월 이래 최대 규모입니다.
주로 유럽과 아시아 투자가들이 투자를 했고 미주의 투자가들은 순매도를 했습니다. 미국은 지금 자기들 문제가 좀 크지 않습니까? 은행들도 지금 주식들 박살나고 하니까 결국은 팔 수밖에 없지만 유럽과 아시아는 투자를 하고 있다. 그래서 4월 말 기준 외국인들이 보유하고 있는 상장 주식은 661조 2천억 원입니다. 이거는 전체 시가총액의 26.6%를 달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은 이 정도 간단하게 설명드리고요. 내일 또 연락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